왜? 혼자 가려니까 겁나? 난 걱정 말고 이제 네 갈 길 가. 야, 좀 가라니까. 너 진짜 왜 이러는데? 그만 귀찮게 하고 꺼져. 어, 진짜 짜증나게. 어, 진짜 짜증나게. 야, 뭐 하는 거야? 너 그만 안 둬? 확 걷어차버린다? 너 내가 못 찰 줄 알아? 너 한 번만 더 만지기만 해봐. 꺼져!
난 괜찮아. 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. 네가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야. 이번이 마지막이야. 어서 가. 왜 안 가는 건데? 이제 와서 왜 이러는 거야? 너 대체 무슨 생각이야? 아, 너 때문에 피곤해.
왜? 성화를 찾으러 간다며? 난 쉬고 있을 테니까 빨리 가봐. 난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니까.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데?
뭐야 너. 나한테 바라는 거 있어? 이제 그냥 좀 가. 너랑 더 이상 얘기 안 해.
여긴 잠겨있다고 말했잖아요. 아직 볼 일이 남았나요? 저한테 관심 있어요? 집에 여자 없어요? 다리 보는 게 좋아요? 그만 좀 하죠. 아, 슬슬 짜증이 나네. 아, 걷어 차이고 싶은 거군요.